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삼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두 개 동 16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앞뒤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한 동, 지금 앞에 동이 조금 공사가 늦은 편입니다. 그래서 앞에 동을 선택하시면 인테리어 색상을 원하시는 대로 변경하실 수 있게 기회를, 옵션을 제공해 드립니다. 여기 지금 삼동역 도보로 한 7분 정도 거리입니다. 여기가 삼동역이고요. 판교까지 2정거장, 강남까지 6정거장, 그리고 송파, 성남 쪽으로 접근하기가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네, 두 개 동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앞에 동은 필로티 주차장을 사용하고 뒷동은 이렇게 바깥쪽에 주차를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세대당 한 대씩 라인을 그려드릴 텐데 공간은 조금 더 여유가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한 150% 정도 주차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저 부분은 지금 화단을 조성해 놨습니다. 조금 키가 큰 나무로 쭉 심어서 가려드릴 예정이고요. 난방은 도시가스, 그리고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연결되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도보 2분 거리고요. 위치 괜찮습니다. 평지고요. 네, CCTV 설치될 예정, 그리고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 들어갈 거고요. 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타입은 1층에 있는 테라스 타입인데요. 지금 뒷동 같은 경우에는 라인별로 또 조금 구조가 다릅니다. 네, 오늘은 일단 이쪽 구조를 먼저 보여드리고요. 네, 신발장 4칸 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구조 자체는 이제 3베이 구조입니다. 방, 거실, 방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성이고요. 바닥은 광폭 강마루, 벽체와 천장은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향도 좋아서 해도 잘 들고요. 거실 아트월 아래쪽으로 또 특별히 TV장 필요 없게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에 지금 옵션 내용이 조금 복잡한 편입니다. 지금 포도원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는 유상 옵션이고요. 그 외에 광파 오븐 렌지랑 인덕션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지금 원하신다면 식탁 세트도 유상 옵션에 포함이 되는데, 유상 옵션을 따로 설명을 드리자면 냉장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안방과 작은 방의 붙박이, 안방에 있는 원목 침대 프레임, 그리고 6인용 식탁 세트가 유상 옵션입니다. 그래서 선택을 부분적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네, 이거는 현장에 오셔서 직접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그리고 광파 오븐 렌지까지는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고요. 보조 싱크가 설치되어 있고 2구 가스 쿡탑이 들어와 있습니다. 또 보일러도 장 안쪽으로 감춰놨고 그 옆쪽으로 워시타워 혹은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열하실 수 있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오늘 보시는 이 세대는 1층에 있는 테라스 세대라서 테라스 공간도 있으니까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올려서 합성목 데크로 시공을 할 예정이고요. 저쪽까지 한 10m 정도 길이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뒤쪽에 테라스가 만들어지는 테라스 타입이고요. 기준층의 경우에는 이제 저 다용도실에서 나가는 문이 없겠죠. 그래서 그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설계 단계에서부터 요 젠다이나 저 수납 공간들 안쪽으로 파서 집어넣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를 한 걸로 보여집니다. 저게 이제 나중에 만들기는 좀 어렵고 설계 때 골조에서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것까지 꼼꼼하게 신경을 써놨고요. 이제 안방입니다. 네, 지금 안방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여기 굉장히 색다르죠. 네, 세면대, 그리고 옆쪽으로 지금 저쪽 부분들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안방에 있는 붙박이장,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유상 옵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작은 TV를 놓으셔도 되고, 원하시면 여기를 그냥 다시 문으로 만들어서 수납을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요. 이 헤드, 침대 헤드랑 협탁까지는 기본 옵션입니다. 침대 프레임만 추가하시면 되는 유상 옵션이고요. 네, 지금 이 부분도 위에 상판, 뒷벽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 서랍까지 해서 세면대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 네, 여기 지금 수납장이 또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있는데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부분입니다. 조금 복잡하죠. 직접 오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에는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보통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유상 옵션들을 보고 나면 꼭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워낙에 예쁘게 잘 해놨기 때문에 저기 없으면 또 허전하고 저 공간에 어차피 뭘 놔야 될 것 같고 하거든요. 네, 여기는 중간방입니다. 네, 여기 있는 붙박이장도 말씀드렸던 유상 옵션에 포함이 됩니다. 오픈형 옷걸이가 위에 되어 있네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이렇게 혹은 TV를 놓으셔도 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유상 옵션이니까 설치하실 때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작은 방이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여기에는 특별한 옵션은 제공되지 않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이제 2호 라인 구조, 테라스 타입은 다 보셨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앞쪽 라인, 1호 라인의 다른 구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 톤도 다르고 여기 지금 층마다 칼라도 다릅니다. 그래서 네, 직접 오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현재 감정 중이라서 온라인상에 노출이 어려우니까 개별 문의 주시고요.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